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편 오십육 편을 묵상하면서 구역예배 드리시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시편 오십육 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지요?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에 보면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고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삼 절부터 사 절까지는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 의지하고 내가 그 말씀을 찬송하며 내가 두려워하지 않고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할 것인가 담대하게 말할 수 있도록 의지할 수 있는 분이시죠. 오 절부터 칠 절까지에서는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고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며 그들이 악을 행하고는 결코 안전할 수 없게 분노하시고 무백성을 낮추시도록 탄원 요청드릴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까지는 나의 유리함을 계수하시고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시고 주의 책에 기록되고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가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알고 그의 말씀을 찬송하고 사람이 내게 어찌할 것인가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고 의지하고 또 의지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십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내 생명을 건지셨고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으며 나로 하나님 앞에 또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셨기에 내가 감사제를 드릴 것을 서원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시의 표제에 보면 다윗이 사울을 피해 블레셋 땅 가드로 갔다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잡혔을 때 이 시를 쓴 것이라고 말해집니다. 사울의 위협 때문에 가드로 피했는데 그곳에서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진 것이죠. 블레셋 사람들은 다윗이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죽인 이 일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위험한 상황에 빠진 것이죠. 다윗은 그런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처한 상황을 아르지요. 주변에 그를 죽이려고 혈안이 된 사람들밖에 없는 듯한 상황입니다. 사울을 피해 도망쳤는데 가드왕 아기스 앞에 붙잡혀간 것이지요. 그래서 일 절에서 이 절처럼 많은 원수가 종일 자신을 삼키려고 치며 압제한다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처럼 사면 초가인 어렵고 절망적인 상황에서 기도하지요. 삼 절에 보면 두려움에 휩싸인 상황에서 주를 의지하기로 결심합니다. 사 절에서 하나님을 의지했으니 두려워하지 않겠다고 다짐도 하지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근거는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로 제시되죠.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사람이 어찌하겠느냐는 뜻이죠. 이 다짐과 확신은 십 절과 십일 절에서도 반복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아는 사람은 이런 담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내가 믿고 의지하니 결코 쓰러지지 않는다는 담대한 믿음이 필요한 것이죠. 오 절부터 육 절까지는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는 원수들이 사악한 생각을 품고 자신을 노리고 있다고 탄식합니다. 그러고는 칠 절에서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까 하고 선언하죠. 결코 안전할 수 없음을 강조한 것입니다. 악을 행하면 안전할 수 없는 이유는 선하신 하나님이 죄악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이죠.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 어리석은 자들이 악을 행하고도 안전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 때문에 오랜 세월 도망자로 여기저기 떠돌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힘겨운 시간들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심을 믿었습니다. 팔 절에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었음을 확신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아달라고 간구합니다. 자신의 처지와 아픔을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리라는 확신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의 자취를 다 알고 계십니다. 악한 세상에 살고 있어서, 그리고 원수 마귀의 시험과 공격과 조롱 때문에 나의 눈물, 힘겨움, 고통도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눈물을 씻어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다윗은 자신의 억울함, 또 방랑의 세월, 눈물, 아픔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 자신의 편이 되셔서 원수들을 물리치실 것을 구 절에서 확신합니다. 십삼 절에서는 하나님이 사망의 길에서 건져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근거로 감사제를 드리겠다고 서원합니다. 구원에 대한 확신은 감사의 예배로 이어지게 되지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시고 내 편이 되어 주시기에 내 삶에서 감사와 예배가 충만해야 하는 것이지요. 세상의 그 무엇도 우리 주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절대로 끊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난관에 처하더라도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응답을 확신하며 우리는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나의 고통과 눈물을 하나님께 쏟으며 기도할 때 더 큰 확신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 흔들리지 않는 굳은 믿음을 갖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겹겹이 쌓여있는 원수 마귀의 그런 조롱과 또, 어, 그, 어, 거짓된 그런 말로, 어, 비난하고 또 속이는 일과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도 사는 것에 대해서 우리의 그 눈이 미혹을 당하기 쉬운 이 휩싸이 두려움과 공포와 불안과 불신에 휩싸이기 쉬운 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참 저리의 사정을 다 아시는 하나님, 형편을 아시는 하나님, 여러 가지 시험과 유혹에 빠져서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 상황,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참, 어, 그 믿음의 큰 위기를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도 절대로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시고, 그 크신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모든 성광의 가족들 어떤 형편에서도 승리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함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독생자 구주 예수, 성령 하나님 믿으며 삼위일체 믿네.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살 것을 나는 믿네. 예수 이름으로.